자, 그리고 이건 20년 8월달 기사인데요. 워렌 버핏이 일본 종합상사에 60억 달러, 약 6조 원이 넘는 돈이죠. 6조 원이 넘는 돈을 투자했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사실 이 기사가 날 때쯤에 저도 비슷하게 <laughs> 투자를 했었거든요. 지금은 이름이 바뀌었는데 LG상사라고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딱 요때예요. 요때보다 한 달 좀 전인가? LG상사 주식을 사고 이 기사가 나오더라고요. 그래갖고 워렌 버핏이 나 따라 했나? <laughs> 이런 좀 건방진 생각도 해봤습니다만은 아무튼 생각이 비슷했던 것 같아요. 저도 작년 2000 요때 그 원자재 가격이 오를 것이다라고 좀 예측을 했었던 측면이 있었거든요. 그래갖고 LG 상사를 샀었고 어느 정도 수익을 봤습니다만은 워렌 버핏이 똑같이 했더라고요. 자, 그래서 그 드라마 미생 아시죠? 미생에 보시면은 미생의 장그레가 상사에 다녔잖아요. 혹시 어딘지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도 이 미생 참 재밌게 봤었는데 미생에서 장그레가 다닌 상사가 바로 이 대우 인터내셔널입니다. 대우 인터내셔널. 지금은 이제 대우 인터내셔널에서 이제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름이 바뀌었죠. 바뀐 대우 인터내셔널이고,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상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이제 큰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자를 조달하기 위해서 상사를 하나씩 다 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현대 같은 경우는 현대코퍼레이션, 그 다음에 이거는 LG죠. LG. 지금은 이름이 바뀐 LX 인터내셔널은 이제 제가 투자했었던 LG 상사. 그리고 예전 대우 인터내셔널이 이제 포스코에 인수되면서 포스코인터내셔널, 그 다음에 GS그룹에서 하는 이제 GS글로벌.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회사인 이제 삼성이 빠져 있잖아요. 삼성. 삼성 같은 경우는 삼성물산에서 이 상사 업무를 같이 하기 때문에 삼성물산은 또 삼성 뭐 또 다른 이제 건설에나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삼성물산을 일단 제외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찾다 보니까 이제 미생이라는 거에서 보니까 참 좋은 이 멘트가 있더라고요. 이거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순간의 선택이 모여 인생이 된다. 선택의 순간들을 모아두면 그게 삶이고 인생이 된다. 아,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이 선택을 어떻게 하는지 참 고민을 많이 하는데 이 선택이 진짜 인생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인생이. 그래서 여러분들도 주식 선택을 잘 하셔야 되잖아요. 선택을 잘 해야 이 수익, 우리 같은 경우는 선택을 잘 해야 이 수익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수익이 결정되기 위해서 신중하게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한번 살펴볼 기업은 이제 LX 인터내셔널입니다. 뒤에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LX 인터내셔널 일단 사업 분석, 사업 보고서에서 보니까 에너지 팜, 이 석탄 팜, 요즘 석탄이 굉장히 핫하잖아요. 석탄, 팜, 그리고 팜유 가격이 많이 올랐다라고 기사도 났었고 한데 요 부분이 약 12%를 차지하고 있고 2조 4천억 원의 매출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생활자원 솔루션, 이제 다양한 것들을 이제 매매하면서 약 6조 4천억 원의 매매를 가지고 있고 6조 4천억 원의 매출을 일으키고 있고 약 49%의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류인데요. 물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쭉 돼 있기 때문에 이 운임비가 상승하면 이 물류 쪽도 좋아지거든요. 근데 지금 아까 전에 앞에서 보시다시피 상하이 컨테이너선 운임 지수가 지금 높게 형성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도 아마 좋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뒤에서 한번 더 보시면은, 자, 미친 유연탄 가격이 얼마나 많이 올랐냐면은 20년도에 60불 하던 게 지금 22년도에 422불이거든요. 무려 7배 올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멘트 업체 막 난리 났다고 지금 유연탄 가격 때문에 이익이 안 난다고라는 기사도 많이 났었고, 그래서 최근에 이 유연탄 가격 때문에 그 시멘트 업체에서 가격을 또 한번 인상을 했습니다. 가격 인상을 했었고, 이게 가격 인상 요인이 됐었고, 그래서 시멘트 업체는 가격을 인상했기 때문에 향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가격 인상 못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가격 인상이 됐기 때문에 향후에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도 조금은 듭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조금 더 이제 만약에 투자를 하실 것 같으면은 좀 더 심도 있게 분석은 해보셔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미친 유연탄 가격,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LX 인터내셔널에서 유연탄 광산을 가지고 있고 이걸 거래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이익을 많이 봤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팜유 말씀드렸죠. 팜유 가격 너무 많이 올랐다라고 신문 기사에도 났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20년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쭉 올라가지고 거의 이때 기점으로 하면 거의 2배 이상 올랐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그 수익 좋아지는데 어느 정도 많은 기여를 했을 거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물류 있었잖아요. 물류 같으면 이제 해운 시황을 봐야 되는데, 이거 앞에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컨테이너 운임 지수가 굉장히 높은 선에서 지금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관한 한 수수료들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고 아마 좋을 겁니다. 이쪽도 경기가. 자, 그래서 보시면은 LX 인터내셔널도 이 작년에도 많이 올랐었죠. 작년에도 거의 여기를 기준으로 하면은 대략 한 2배 가까이 올랐었는데, 지금 또 석유랑 팜유 이슈 때문에 지금 또 올라가고 있는 추세거든요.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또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것도 사실이고, 이런 좋은 이슈들도 많이 있고 제반 여건들이 지금 다 좋습니다. 좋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세가 어느 정도까지는 지금 지속되지 않을까라는 것도 저는 예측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게 보고 있고, 실제로 LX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모르겠습니다. 이 주가만 보면 사실상 사기는 힘듭니다. 지금 뭐 올 초에 26,000원 하던 게 지금 37,000원까지 하는데 제 와이프 계좌에서는 지금 이거 LX 인터내셔널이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최근에 들어갔습니다. 대략 한 35,000원 정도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는 향후에 이 상방으로 더 많이 열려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투자를 하는 것인데, 여러분들도 제가 이제 정말 단순하게 분석했잖아요. 제가 만약에 투자를 했기 때문에 저는 단순하게 분석하진 않았는데, 혹시라도 투자하시려는 분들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직접 스스로 다시 한번 자세하게 분석해 보시고 투자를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LX 인터내셔널이 작년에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었거든요. 근데 그 번 만큼 지금 또 배당을 하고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한 이틀 전에 실린 기사인데, 신문 기사에 21년도 결산 시가 배당률 상위 15종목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LX 인터내셔널이 사실은 그렇게 많이 배당을 하는 업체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작년에 배당을 엄청나게 늘렸더라고요. 그래서 시가 배당률이 무려 8.6% 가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배당 투자로서도 좋은 선택지, 하나의 선택지가 지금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수익이 좋으면은 내년에도 배당을 아마 많이 할 걸로 예측이 되기 때문에 한번 투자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시가 배당률 상위에 뭐 생명보험, 금융지주, 증권, 그 다음에 아니군요. 리드코프, 투자증권, 삼성증권, DB금융투자 이렇게 금융 쪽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금융 쪽이 제가 지난번에 라이브에서도 한번 말씀드렸고, 금융 쪽이 많이 저평가돼 있고, 지금 우리 포트에서도 제일 지금 아쉬운 게 지금 금융이 없잖아요. 그래서 다음 달에 금융을 하나 분석해서 넣어야 되겠는데, 그래서 금융 쪽이 지금 배당도 많이 주면서 저평가돼 있고, 금리 인상기, 제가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말씀드린 거시 3대장 중에 금리 장기 인상 사이클의 초입이잖아요. 그래서 금리 인상기에는 반드시 금융주를 한 종목 이상 포트에 편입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이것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